K리그2에서 관심을 끄는 FC안양과 안산 그리너스의 경기가 오는 6일 진행됩니다. 안양은 지난해 안산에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하면서 안산 징크스란 말이 붙었는데요. 올해는 이 징크스를 깰 수 있을지 궁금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일 김포FC와의 정규리그 7번째 경기에서 3대2로 승리한 FC 안양. 이날 경기에서 이기며 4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갔고 승점 14점으로 3위를 지켰습니다. 이런 가운데 안양의 다음 경기인 안산과의 원정 경기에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안양은 지난해 안산과 4번을 맞붙어 1무 3패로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하며 안산 징크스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안산 징크스는 지난해 3월 6일 경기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당시 전반을 1대0으로 앞서가다 후반 두 번의 페널티킥을 연달아 내주며 역전패했는데 이때부터 중요한 경기마다 번번이 발목을 잡혔습니다. 지난해 8월 30일 세 번째 경기에서는 안산에 통한의 동점골을 내주며 정규리그 1위 탈환이 물거품 되기도 했습니다. 이우형 감독과 선수들은 이번만큼은 반드시 안산 징크스를 깨겠다며 안산과의 경기를 단단히 벼르고 있습니다. 안산은 올 시즌 들어 4무 3패로 성적이 부진한 만큼 징크스를 깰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시즌을 시작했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안산도 지금 초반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긴다는 보장은 없지만 또 선수들도 많이 바뀌고 지도자도 바뀌기 때문에 올해만큼은 안산한테 좀 좋은 흐름을 우리 안양이 가져갈 수 있도록 준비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FC 안양이 숙적 안산을 꺾고 징크스에서 벗어날지 오는 6일 경기에 축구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tv news 이창호입니다.